지난번에 배웠던 평매듭으로 키링 만들어 볼게요. 여기에 새로운 매듭, 랩핑매듭도 추가해서 완성도 있는 키링으로 마무리 해줄게요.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같이 만들어 봐요. 그럼 준비물 알려드릴게요. 열쇠고리와 매듭끈 두 줄 준비해주세요. 먼저 한 줄을 반을 접어줍니다. 그 다음 열쇠고리 안쪽으로 통과시켜 줄게요. 이 정도 구멍 만들어주고 이 구멍 사이로 두 줄을 넣어줍니다. 그 다음 두 줄 잡고 아래로 당겨주세요. 남은 줄도 같은 방법으로 고리에 연결시켜 줄게요. 여기 이런 식으로 앞부분에 띠 있는 부분이 앞, 이쪽이 뒷부분입니다. 그 다음 움직이지 않도록 열쇠고리에 테이프를 부착해 줄게요. 이제 이 매듭끈을 가지고 평매듭 일곱 개 만들어 볼게요. 평매듭 기초 영상 못 본 분들을 위해서 처음부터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. 가장 끝에 있는 왼쪽 줄부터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줄입니다. 일 번 줄을 숫자 사 모양 만들어서 위에 올려놓고 움직이지 않도록 중앙 눌러주고 그 다음 사 번 줄도 위로 올려주세요. 이, 삼 번 줄 들고 사 번 줄을 아래로 보내서 여기 왼쪽 구멍 앞으로 꺼내줄게요. 이쪽도 눌러서 고정시켜준 뒤 천천히 꺼내줍니다. 그 다음 양쪽에 있는 끝에 줄을 잡고 당겨주고 매듭을 충분히 위로 올려주세요.
여기까지 만든 매듭이 평매듭 일 단계 매듭이고요. 이제 이 단계 보여드릴게요. 이 단계는 사 번 줄 앞에 화면처럼 접어준 다음 그대로 움직이지 않도록 이, 삼 번 줄 눌러주고 일 번 줄도 위로 올려줍니다. 이, 삼 번 줄 들고 일 번 줄 아래로 보내서 오른쪽 구멍 앞으로 꺼내줄게요. 양 옆에 끈을 잡고 매듭 조여주고 당겨줍니다. 이런 식으로 평매듭은 일, 이 단계 모두 매듭 지어야 평매듭 한 개 완성됩니다. 아래 여섯 개 더 만들어서 총 일곱 개 만들어 볼게요.
여기까지 평매듭 일곱 개 만들어 봤고요. 아래에는 랩핑 매듭을 만들어 볼게요. 랩핑 매듭은 처음 배우는 매듭이어서 굵은 실로 보여드릴게요. 먼저 한쪽은 짧고 반대쪽은 길게 접어주세요. 그 다음 만든 매듭 위에 올려줍니다. 이런 식으로 매듭 위에 조금 올라오게 자리 잡아주세요. 그 다음 긴 줄을 이용해서 이 나머지 줄을 모두 감아줄 거예요. 왼쪽으로 감아도 되고 오른쪽으로 감아도 되니 편한 방향으로 감아줄게요. 줄을 모두 잡고 이쪽을 눌러준 상태에서 이 줄을 뒤에까지 한 바퀴 감아주었고요. 총 여섯 번에서 일곱 번 정도 감아줄게요. 감을 때는 위로 쌓지 않고 아래로 내려서 촘촘히 감아주세요. 이렇게 느슨하게 감으면 안 되고 아래에 자리 잡고 촘촘히 옆으로 당겨줍니다. 랩핑 매듭 만들 때는 단단하게 만들어야 돼서 옆으로 당겨가면서 촘촘히 매듭 지어 줄게요.
이 정도 감아주었고요. 그 다음 아래를 보면 이런 식으로 고리가 생겼어요. 처음에 우리가 짧게 만든 줄 고리가 생겼고요. 이 남은 줄을 구멍에 통과시켜 줄게요. 그 다음 이 넣은 줄이 빠지지 않도록 눌러주고 처음에 짧게 빼놓은 줄 있죠? 이 줄을 위로 천천히 당겨볼게요. 이런 식으로 여기 끝부분에 매듭이 지어져요. 이 매듭을 중앙에 올 수 있도록 끝까지 올려주세요. 랩핑매듭 만들어 봤고요. 위에랑 아래 남은 줄은 짧게 커팅해주면 됩니다. 그럼 이제 우리가 사용할 끈을 다시 이용해서 만들어 볼게요. 이 실을 그대로 사용하지 않고 여기 끝에 부분 돌려서 가닥 만들어주고 이 가닥에서 한 줄만 사용해 줄게요. 그 다음 이 줄을 한쪽은 짧고 반대쪽은 길게 만들어 주세요. 매듭 위에 올려놓고 마지막에 짧은 줄을 위로 당겨야 돼서 매듭 위로 조금 나오게 위치해 줄게요. 긴 줄을 일곱 번 정도 감아줍니다. 그 다음 여기 아래에 남은 고리에 남은 줄을 넣어주세요. 당기기 전에 넣은 줄 빠질 수도 있어서 아래쪽 고정시켜주고 위에 빼놓은 짧은 줄을 천천히 당겨볼게요. 당기다 보면 아래 매듭 지어져요. 이 매듭을 중앙까지 올려줍니다. 여기 끝부분에 두면은 풀릴 수도 있어서 중앙까지 올려주세요.
이런 식으로 조금 튀어나온 게 보이실 거예요. 여기까지 올려주고 이제 아래 위에 남은 줄 커팅해 줄게요. 남은 실 부분을 조금 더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송곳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면 됩니다. 그 다음 아래 남은 줄은 원하는 길이로 커팅해 줄게요. 오늘 평매듭 이용해서 마크라메 키링 완성했고요. 랩핑매듭 하나만 추가했는데도 전체 느낌이 훨씬 정리된 것 같죠? 부담 없이 만들어 보기에 좋은 키링이에요. 다음 영상에서는 티코스터를 만들어 볼게요. 실용적인 작품이라 집에서도 자주 쓰게 되실 거예요. 계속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마크라메 작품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손으로 만드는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